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프로젝트 비용 산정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프로젝트 비용 산정은 크게 하향식 산정 기법과 상향식 산정 기법으로 나누어서 볼 수 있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수학적 기법까지 해서 세 가지 기법으로 분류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수학적 기법은 결국 상향식 기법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시면 하향식 기법은 과거에 유사한 경험을 바탕으로 전문 지식이 많은 개발자들이 회의를 통해서 비용을 산정하는 비과학적인 소프트웨어 비용 산정 기법입니다. 즉, 전문가들의 조언을 통해서 그것을 바탕으로 전체 프로젝트의 규모를 먼저 산정해보는 기법입니다. 세부 기법으로는 전문가 감정 기법과 델파이 기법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상향식 산정 기법은 프로젝트의 세부 작업을 먼저 각 단위별로 비용을 산정하고 그 비용들을 모두 합해서 전체 비용을 산정하는 기법입니다. 엘오씨 기법과 Effort per Task 기법 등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학적 기법은 상향식 기법의 일종이고요. 과거에 유사한 프로젝트들을 기반으로 수학적인 산정, 산식을 먼저 정의하고 이러한 산식을 기반으로 비용을 산정하는 기법입니다. 어, 유형으로는 코코모, 풋남, 기능점수와 같은 기법이 있습니다. 현재 국내는 기능점수를 표준으로서 정의하고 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향식 기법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문가 감정 기법과 델파이 기법이 있고요. 두 가지 다 전문가를 통해서 수행한다는 부분은 동일합니다. 조금 차이점은 델파이 기법은 이 전문가 감정 기법이 소수 전문가의 의견에 너무 의존적인 부분이 있어서 이러한 부분을 보강하고자 조정자를 통해서 객관성을 보완한 기법입니다. 델파이 기법이 추-, 그 수행되는 과정을 보면 다수의 어, 전문가가 있고요. 조정자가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각 이 전문가들은 본인들의 비용 산정에 대한 의견을 익명으로 제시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조정자가 그러한 내용들을 이제 모아서, 음, 각 전문가분들에게 다시 피드백을 하게 되고요. 그러면 이 전문가들은 그 의견을 반영하여서 본인의 의견을 조금 수정해서 다시 공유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조정자가 다시 의견을 받아서 전체 의견을 수집하게 되고요. 이것을 또 공유하는 식으로 반복하게 됩니다. 이걸 몇 회 차례 반복하다 보면 하나의 의견으로 수렴된 의견이 도출이 되고요. 이 의견을 바탕으로 전체 비용을 산정하는 것입니다. 즉 익명성을 기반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더 객관적인 의견을 도출할 수 있다는 부분이 강점입니다. 다음으로는 음, 수학적 산정 기법, 아, 수학적 산정 기법에 앞서서 상향식 산정 기법을 먼저 보겠습니다. 상향식 산정 기법에는 어, 원시 코드 라인수 기법과 개발 단계별 노력 기법이 있습니다. 원시 코드 라인수 기법은 LOC 기법이라고도 하고요. Line of code라는 의미 그대로 전, 그 소스 코드의 전체 소스 코드의 라인 수를 기반으로 비용을 산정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라인 수라는 것에는 어, 커멘트, 주석 처리되어 있는 커멘트가 포함이 될 수가 있고 이외에도 어, 개행이라든지 공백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모두 포함될 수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측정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어, 삼 점 추정이라는 기법을 통해서 엘오씨를 추정하게 되고요. 이 삼 점 추정 기법은 낙관치 곱하기 사 곱하기 기대치 더하기 비관치 나누기 육으로 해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낙관치라는 것은 최소로 예측이 되는 그런 라인수를 의미하고요. 비관치는 최대치입니다. 그리고 기대치는 어, 중간치 정도, 음, 평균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엘오씨를 추정하고 이 엘오씨를 기반으로 어, 한, 한 명이 몇 개월 동안 개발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man-month를 정의하게 됩니다. 엘오씨를 일 인당 평균 가능한, 평균 생산 가능한 소스 코드 라인 수로 나누게 되고요. 예를 들면 전체 라인 중에서 어, 한 달에 이 정도 산, 그 생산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했을 때 전체는 삼 개월 정도 소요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man-month를 정의하게 되고요. 다음으로 개발 비용은 이 man-month에 일 인당 평균 인건비인 단위 비용을 곱해서 전체 총 비용을 산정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개발 기간은 이 man-month를 참여 가능한 인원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man-month가 사 man-month가 나왔는데 우리는 두 명을 투입할 수 있다라고 하면 전체 개발 기간은 이 개월이 됩니다. 다음으로 생산성은 LOC 나누기 man-month로 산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개발 단계별 노력 기법은 이 LOC 기법에 조금 더 보완된 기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LOC 기법은 소스 코드에 기반을 하고 있듯이 구현 단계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에 어, 전체 라이프 사이클 기준으로 봤을 때는 정확도가 매우 낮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 생명주기를 기반으로 해서 비용을 산정하도록 하는 것이 개발 단계별 노력 기법입니다. 그래서 LOC 기법보다는 정확도가 조금 높을 수 있습니다. 어, LOC 기법의 산정 예시를 보면서 LOC 기법은 간혹 이런 풀이 문제도 출제되기 때문에 어, 예시를 조금 보겠습니다. LOC 기법에 의해서 예측된 총 라인 수가 이십오만 라인일 경우에 월 오백 라인의 생산성을 가지고 있는 인건비 백만 원에 개발자 세 명, 그리고 네 명은 오십 퍼센트만 참여라고 했을 때 총 인건비가 얼마인가 라는 문제입니다. 인원수라는 것은 저희가 총 라인 수에 한 명이 생산, 한 달에 생산 가능한 라인 수이기 때문에 오백 라인으로 나눠서 오십 man-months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오십 man-months는 한 명이 개발했을 때 오십 개월이 걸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저희는 개발자 세 명이 전체 참여 가능하고 네 명은 오십 퍼센트 참여이기 때문에 삼 곱하기 일 더하기 사 곱하기 영 점 오로 해서 오십을 나누어 보면 십 개월이 걸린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음에 총 인건비는, 어, 저희가 오-, 산정한 오십 man-months에, 어, 일 인당 인건비인 백만 원을 곱하면 전체 총 오천만 원이 소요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향식 기법을 보았고요. 마지막으로는 수학적 산정 기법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수학적 산정 기법으로는 코코모, 기능점수, 풋남 등의 모형이 있고요. 어, 기사시험에 곧잘 출제되는 부분은 코코모 모형이고요. 기술사 시험에는 두 가지 다 출제되긴 하는데 기능점수 모형이 조금 더 많이 출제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저희 카페에, 음, 꿀닥 동영상이 있습니다. 어, 그리타 카페에서 꿀닥 동영상에서 에프피를 찾아보시면 두 편이 나올 거고요. 예시까지 상세하게 내용이 있기 때문에 그쪽을 조금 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코코모 모형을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코코모 모형은 보햄이 제시한 비용 산정 기법입니다. 이 부분도 시험에 간혹 출제되기 때문에 기사 시험에는 출제되기 때문에 조금 봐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코코모 모형과 같은 경우에는 엘오씨를 먼저 산정을 하고요. 엘오씨를 기반으로 소프트웨어의 유형을 정의하고 그 이후에, 어, 코코모 모형을 산정하는 공식을 적용해서 비용을 산정하게 됩니다.
먼저 소프트웨어 유형을 분류하는 부분을 보시면 소프트웨어의 복잡도와 규모에 따라서 유형을 분류하게 됩니다. 이러한 유형을 분류하는 이유는 어, 코코모를 계산하는 산식이 이러한 산식들이 있는데 여기에 유형별로 가중치의 값을 다르게 제시하게 됩, 적용하게 됩니다. 이 가중치는 보통 표로 정의가 사전에 되어 있고요. 어, 유형별로 뭐 A는 얼마, B는 얼마, C는 얼마로 해서 이렇게 정의가 되고 이것을 기반으로 전체 비용을 산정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유형의 종류에 어떤 것이 있는지 보면 조직형, 반분리형, 내장형이 있고요. 조직형은 오만 라인 이하의 소규모, 반분리형은 삼십만 라인 이하의 중규모, 내장형은 삼십만 라인 이상의 최대형 소프트웨어를 의미합니다. 조직형은 오만 라인 이하라고 했을 때 오만 라인은 오십 케이디에스아이라고도 표현을 하고요. 이 표, 표준적으로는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킬로 엘오씨라는 의미로 엘오씨를 천으로 나눈, 어, 나누어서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이 조직형의 경우는 예시로 보면 사무처리용이나 업무용 응용 소프트웨어 같은 경우가 포함이 되고요. 반분리형은 컴파일러나 인터프리터와 같은 유틸리티 소프트웨어들이 주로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내장형은 신호기 제어 시스템이나 미사일 유도 시스템과 같이 매우 복잡하고 미션 크리티컬한 시스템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험에는 이런 예시 부분도 나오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는 이런 유형이 분류가 되었으면 다음은 코코모 모형을 산정하는 모드를 분류하게 됩니다. 모드에 따라서 계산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고요. 기본형과 중간형, 발전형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시험에는 이렇게 영문으로도 출제되기 때문에 같이 봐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본형의 경우에는 엘오씨를 기반으로 기본 공식을 적용해서 산정하게 됩니다. 이러한 공식까지 구체적으로 기사 시험에는 출제되지 않기 때문에 어, 그냥 이런 형식이 있다는 것만 인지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싶고요. 중간형의 경우에는 기본형으로 산정된 man-months의 특성 요인별 가중치를 곱해서 계산을 하게 됩니다. 특성 요인이라는 것은 제품이나 뭐 프로젝트와 같은 이러한 열다섯 가지의 특성을 의미하고요. 그 특성별로 가중치가 다르게 적용됩니다. 다음으로 발전형과 같은 경우에는 어, 중간형으로 산정된 man-months의 개발 공정별 가중치를 또 적용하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코코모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풋남 모형의 경우에는 풋남이 제안한 소프트웨어 생명주기 전 과정에 소요되는 노력의 분포를 예측하는 것이고요. 이 노력의 분포는 레일레이 노던, 노던 곡선이라고 하는 이러, 이러한 유형의 곡선을 기반으로 해서 분포를 추정하게 됩니다. 어, 주로 통계적인 기법을 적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직접 산정하기보다는 자동화 도구를 사용해서 산정을 하게 되고요. 대표적인 도구가 슬림이라는 도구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오늘은 프로젝트 비용 산정 기법에 대해서 알아봤고 다음 시간에는 프로젝트 일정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